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서운 마음의 질병 중에 하나가 의심이라는 병입니다. 금방 보기에는 의심이 별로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사실 미움과 증오 그리고 살인과 같은 무서운 죄가 의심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가정, 가정 불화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도 의심하는 마음입니다. 부부가 서로 신뢰하지 못함으로 가정들이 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신앙인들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의심이 찾아오면 가장 먼저 오는 현상은 염려와 두려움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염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잃어버리면 자신도 모르게 염려하게 됩니다. 여러분, 문제가 많아서 염려하게 되십니까? 아닙니다. 삶의 문제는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항상 있어 왔습니다. 삶의 문제가 있든 없든 또는 크고 작든 믿음을 잃어버리고 의심이 찾아오면 그 모든 것들이 염려거리가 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믿음 없던 예수님의 제자 도마가 이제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면서 확실하게 영생을 얻게 되고 주를 향한 최고의 신앙 고백을 드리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성경을 살펴보시면 도마의 믿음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의 도마와 만난 이후의 도마의 믿음입니다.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이전의 도마의 믿음은 어떠했을까요? 첫째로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시면 도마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을 병이 걸리자 주님께 도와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틀을 지체하신 뒤에 나사로가 있는 유대 지역으로 가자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박해를 피해서 겨우 유대 땅을 떠나왔는데 다시 그곳으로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제자, 제자들이 만류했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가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도마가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고 다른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정 죽는 길로 가시겠다면 우리도 함께 가서 죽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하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용기가 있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는 도마가 주님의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 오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제자들에게 이 이적을 보여주셔서 믿음을 굳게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도마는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이처럼 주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알게 하는 뒷전이고 주님께서 무엇을 내게 원하는지 생각하지 않고 늘 자기 생각대로 예수를 믿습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데 주님의 뜻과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이러한 자기 마음대로의 믿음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둘째로 요한복음 십사 장에 소개되는 도마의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떠나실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무지 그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답답해하는 도마의 모습입니다. 그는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해서 주님의 말씀을 도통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와 같이 도마는 모든 생각과 판단이 이 땅과 육신에 속한 것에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적인 차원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늘에 속한 것에 대해서 잘 알려고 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저 아는 것은 오직 이 땅에서의 삶뿐입니다. 내가 세상에서 무엇을 해야 성공을 하고 무엇을 해야 평안하게 살 수 있는지 고민하고 그저 그것을 주님께 기도로 아뢰기만 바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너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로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의 도마의 모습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이미 두 번 나타나셨습니다. 한 번은 주님의 빈 무덤에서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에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마침 이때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다른 제사, 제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는 이야기를 증언합니다. 이때 도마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 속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내 눈으로 보고 확인해야 믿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도마는 자신이 경험하지 않은 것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증거가 있어야 믿겠다는 겁니다. 자신이 직접 확인해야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만 들어가지고는 도저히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다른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를 나누지만 나는 도저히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증거를 요구하고 무언가를 보기를 원합니다. 경험해야만 믿고 보아야만 믿는 사람은 결코 신앙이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변화하게 됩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 도마의 믿음은 그야말로 몰라보게 변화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팔 일 뒤에 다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특별히 이때는 도마를 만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도마를 사랑하셨고 그의 믿음을 바로 세워주시기 위함입니다. 여기 이십칠 절 말씀에 주목하십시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보지 못했다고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자 주님께서 그러면 나를 보고 믿으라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제는 보아야만 믿는 믿음의 자리에 머물지 말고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우리의 믿음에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주님의 관심은 믿음의 형식에 있지 않고 믿음의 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 올바른 믿음에 서 있는지 늘 우리 자신을 살필 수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여기 또 하나 주목할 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일부러 도마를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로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런데 도마는 손가락을 내밀어 주님의 손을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손을 내밀어 주님의 옆구리에 넣어볼 필요 또한 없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앞에 서는 순간 그동안 그의 잘못된 믿음이 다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굳건한 부활 신앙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엉클어진 실타래를 풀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특별히 이 가운데 뜨개, 뜨개질 하시는 분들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 실타래를 풀려고 하면 아무 부분이나 막 당겨서는 안 됩니다. 먼저 살짝 전체를 살펴보고 엉클어지게 된 중요한 매듭을 찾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그 매듭을 찾아서 그 하나만 풀게 되면 작은 매듭들은 술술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도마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에 관한 헝클어진 비밀을 푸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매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그분은 분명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그 생각의 매듭이 그에게 풀리게 되자 도마의 생각 속에 다른 작은 매듭들도 술술 풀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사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돌라, 달려 돌아가셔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당도한 이후 주님은 갈릴리에서 드러내셨던 그 많은 이적과 이사를 드러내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라면 단숨에 로마 군인들을 몰아내고 유대인의 자치정부를 세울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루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자마자 우리 주님은 마치 방전된 배터리처럼 무력하게 모든 모욕과 고난과 수치를 받아 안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신 것입니다. 도마는 우리 예수님이 왜 그런 죽음을 당하셔야 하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나사렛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자신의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그의 모든 의문이 풀리게 됩니다. 그것은 한 인간의 비극적인 죽음이 아니라 인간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께서 직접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가신 사건이라는 사실을 비로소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우리 주님의 죽음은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일어난 돌발적인 비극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라는 것을 도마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깊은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었지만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죽음은 아주 특별한 죽음이라는 사실을 이제는 믿게 된 것입니다. 나사렛 출신의 예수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자 생전에 그분께서 하신 말씀, 이해하기 어려웠던 말씀들이 이제 하나둘씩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지 않던 그분의 행동과 생활 방식이 이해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토록 강조하시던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도마에게 다가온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말씀, 그 말씀이 무엇인지 이제는 어렴풋 깨닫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왜 그렇게도 볼 눈이 있는 사람은 보라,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하고 말씀하셨는지 이제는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부활절을 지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일 수 있습니다. 이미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으로 끝내셨습니다. 이제 그 사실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렇게 선포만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이 부활신앙 위에 견고하게 서도록 그들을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도마와 같은 성도들을 우리 주신, 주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주님의 영이, 주의 성령께서 의심 많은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굳건한 부활 신앙 위에 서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 아침에 의심 많은 도마를 찾아오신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나 주시고 새로운 확신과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퇴색됐던 우리들의 믿음이 다시 굳건하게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도마가 갖게 된 부활신앙은 어떠한 것이었을까요? 첫째로 도마의 부활신앙은 확실한 신앙 고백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에 도마가 이렇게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주라는 말은 주인이라는 말이 되고 구세주라는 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도마 자신의 그리스도, 그 즉 구세주라는 것입니다. 도마 자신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도마 자신을 위해 부활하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순간 이분이 자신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뼛속 깊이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머릿속에 담아두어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도 일전에 이렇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지만 그럴 수도 있겠다 동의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부활하시는 주님을 직접 보는 순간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사람처럼 정신이 번쩍 들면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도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철저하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나를 위해 무덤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도마와 같은 철저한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라는 말은 나의 주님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고백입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주님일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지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왜요? 나와 여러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도마는 이것을 거꾸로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부활하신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나아가 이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선언하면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선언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 마지막에 도마의 신앙 고백 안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요한복음 전체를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셨고 이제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라는 말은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차원에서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그래서 생명을 주셨고 그분이 우리에게 이런 복된 삶을 살게 하셨으며 때가 되면 그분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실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것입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순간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갑자기 이런 사실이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도무지 흔들릴 수 없는 확실한 믿음으로 자신 안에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아침에 우리의 믿음도 도마처럼 반석 위에 굳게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도마의 부활 신앙은 철저한 헌신입니다. 도마가 이런 신앙 고백을 공식적으로 하게 되는 것은 당시 상황으로 볼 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역사를 살펴보면 당시 로마 황제 도미티안은 자신을 신격화하고 우상화합니다. 자신이 그리스에 있는 주피터 신의 화육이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가 어디를 행진하거나 사람들 앞에 나타날 때 그 주피터의 의상이나 이미지를 주피터 신처럼 갖추고 그렇게 사람들 앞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주님이요 신이로 고백하게 했습니다. 만일 그대로 따르지 않을 경우 가혹한 박해가 가해지기도 했습니다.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를 따르지 않아서 혹독하게 박해를 당합니다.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기둥에 달아놓고 화형에 처하지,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 도마는 죽음을 각오하고 신앙 고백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철저한 헌신입니다. 여러분, 기록에 의하면 도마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체험한 후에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먼 땅으로 복음을 전하러 나아갑니다. 저 멀리 페르시아를 지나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는 인도 칼라미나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로 창에 찔려 순교했다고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 신앙의 고백대로 살다가 순교의 자리에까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의심은 걷히고 믿음이 확고해집니다. 그러할 때 머리로만 마음으로만 믿는 자리에서 철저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도마처럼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 자리에까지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나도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처럼 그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분을 직접 만나서 확인하고 믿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이 말씀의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들에게는 더 큰 복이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도마처럼 예수님을 직접 보고 믿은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경험한 구원과 부활의 소식을 믿고 주님의 자녀들이 된 자들입니다. 지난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그분을 고백하며 그분께 자신의 주권을 드렸습니다. 사실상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보고 믿은 사람들은 인류 역사상의 극소수에 불과할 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의 육체를 보지 못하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우리가 더 복되다고 친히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직접 볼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근거하여 믿게 된 우리들, 이제 그 말씀을 의지하여 도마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할 뿐만 아니라 철저한 헌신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부활의 소망을 굳게 잡고 주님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